안녕하세요. 어처엘러입니다. 제가 오늘 찍을 것은 좀 시간이 늦었지만 제가 오늘 찍을 것은 음, 어, 쇼핑을 또 했어요. 옷과 신발을 샀는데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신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신발은 스케쳐스에서 샀고요. 사이즈는 이백이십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아쿠아 그 신발이랑 비슷한 거예요. 근데 이거 젤리, 젤리, 젤리. 제가 그만 발음 잘못했습니다. 젤리 신발. 짜잔. 이번에 어디 가야 돼서 좀 요거 한 켤레. 그리고 치직 소리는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미니 선풍기를 들고 있어가지고. 다음으로 옷은 세 장 샀어요. 일단 엘사 티셔츠부터 알려드릴게요. 엘사 티셔츠의 사이즈는 백오십이고요. 백오십이고요. 그리고 엘사 안나 세트 그 백오십입니다. 백오십 사이즈. 백오십이고요. 가격은 구천구백 원입니다. 그리고 원피스가 사이즈는 백사십인데요. 여기 안에, 여기 밑에다가 바지 같은 거 숄더하게 이렇게 입으려고. 잠시만요. 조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밑에 바지 입으려고 요렇게 네, 이렇게 샀습니다. 이쁘죠? 전체샷 보여드릴게요.